지난 24일 의정부 실내 빙상장에서 동두천 외국어고등학교 학생들이 특별한 체육 수업을 가졌습니다. 동두천시청 소속 스피드스케이팅 이주연, 조상현, 김대순, 최해용 선수들. 오늘은 동두천외고 1학년 학생 55명에게 스케이팅을 가르치는 체육 선생님으로 나섰습니다.
제가 항상 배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가르치는 거에 익숙하지 않은데 처음 스케이트 신고 걸음마 했을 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발목도 못 세우고 그래서 막 넘어지기도 많이 했는데 그때 생각이 많이 나요.
스케이팅 연습은 수없이 해왔어도 학생들을 가르쳐보는 건 처음이라며 어색해하는 선수들은 스케이트를 처음 신었던 그날을 떠올리며 학생들에게 기초 자세부터 차근차근 알려주는 데 열심입니다. 마음만큼 따라주지 않는 학생들의 몸에는 잔뜩 긴장감이 감돌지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의 친절한 설명에 오늘 수업이 즐겁기만 합니다.
저 스케이트 처음 배우는 건데 국가대표 이주연 선수한테 배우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재밌어요.
한편 전인교육을 목표로 하는 동두천 외고는 이날 수업을 시작으로 1학년 학생들에게 총 8회에 걸쳐 스케이팅 체육 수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 달에 2번 이상 빙상장에 와서 전인교육 입장에서 애들이 모든 공부뿐만 아니고 모든 전인교육이니까 뭐 신체 단련, 그 다음에 독서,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학교 프로그램 운영되고 있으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여기 빙상장 나와서 스케이트를 타면서 스트레스 해소하고.
이날 수업은 학생들에게 교실 밖 활동을 통해 그동안 학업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지덕체를 고루 갖춘 인재로 나아가기 위한 특별한 시간이 됐습니다.